따봉부동산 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할 물건은 창녕군 장마면에 있는 전원촌집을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의 자연취락지구이고 지목은 대지 플러스 전입니다. 대지는 68평이고 땅은 56평입니다. 지금부터 물건 상태를 보시겠습니다. 이렇게 도로를 잘 접하고 있습니다. 집에 들어오면은 잔디가 예쁘게 잘 심어지고 있고, 그리고 집 앞에는 텃밭에, 조그만한 텃밭에 이렇게 유실수가 있습니다. 그 옆에는 각종 채소를 갖다가 작물을 갖다 재배할 수 있는 텃밭이 있습니다. 이렇게 사과나무 유실수도 이렇게 있고, 이 공간이, 텃밭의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. 집 뒤에도 유실수를 갖다가 심어 놨습니다. 그리고 전에는 화장실이 야외에 있었습니다. 지금은 안에 화장실을 만들어 놨습니다. 이렇게 닭장이 있습니다. 사람이 요즘 안 와서 닭을 안 키우고 있습니다. 요 뒤로 가면은 56평 텃밭이 있는데 일단 집 안으로 먼저 보고 텃밭을 가보겠습니다. 집 옆에는 이렇게 보일러 및 창고가 있습니다. 올라앉아서 전망은 좋습니다. 들어오면은 여기는 주방입니다. 주방이 이렇게 있고, 주방 옆에 아까 야외 화장실도 있었지만은 화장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거실 보면은 옛날 전형적인 시골 촌집입니다. 집 앞에서 보는 전망도 나름대로 괜찮습니다. 거실에서 보는 전망입니다. 그리고 첫 번째 방입니다. 벽걸이 에어컨에다가 침대가 있고 식탁도 이렇게 있습니다. 테이블도 하나가 있습니다. 여기는 작은 방입니다. 방이 작습니다. 자, 집 뒤에 있는 텃밭으로 가보겠습니다. 뒤로 가는 여기 또 이 집 땅입니다. 이 집 땅이고 폭은 여기는 폭이 작습니다. 이건 지금 현재 농사를 안 짓고 있는데 이 집 땅이고 여기가 한 필지로 되어 있는데 이 땅이 바가지 기다란 그것 매치로 되어 있고 여기는 텃밭입니다. 요 지금 현재 펜스 지난 요 자리가 텃밭입니다. 텃밭을 갖다가 얼마든지 작물을 재배할 수가 있습니다. 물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